1700점이면 훈수 좀 둬도 되나요? 1700점 정도면 인정해야지. 1600점은 조금 자제하고 고만고만하니까. 나 곧 1600점대 찍을 거니까 1600 바로 찍어버린다. 나 또 1600점 찍으면은 1600점 애들 또 부들부들거리다가 또 이제 내가 저 영감탱이랑 같다고 이러면서 또 올리려고 하다가 다시 1500점대로 떨어지고. 보인다 보여.
어떠냐? 잘 받느냐 채치수.
와, 이거 리바 오지게 안 되네. 와, 이거 미치겠네. 패스 버튼만 눌러지고 자꾸 방향키가 안 눌러진다. 이거 장비 탓이 아니라 키보드 버튼이 다 안 눌러지는 게 아니라 방향키가 완전히 멈춘다니까. 아, 늦었다. 방향키만 안 먹는다니까. 이걸 다시 마우스를 이렇게 한번 찍으면은 다시 방향키가 먹고.
다음 판부터 3판 1승당 만원.
세 판에 1승당 만원이라고요? 코똑이님? 세 판 연속하면 3만원이라고요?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안되겠네. 또 잔악계 모두 발동해야겠네. 자, 일단 만원, 만원. 아, 아직 모른다. 하나만 막으면 돼.
이게 바로 제 실력이다.
하나 막으면 된다. 와, 씨.
패스!
아유. 자, 일단 세 판 중에 한 판 아쉽게 졌네요. 그러고 너네 나는 괜찮은데, 어?
코토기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아유, 5,000원 또 졌다고.
일패보상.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한마디 할게요. 이거 여러분이 그 작은 말에 나는 괜찮아, 나는 뭐 단련이 돼서 괜찮은데 나보다 못하는 사람들도 방송을 보고 있을 거야. 이제 뭐 마스터, 뭐 다이아 구간, 마스터 구간, 뭐 1300점대, 1400점대 친구들이 상처받을 수도 있어. 너네가 자꾸 그렇게 까면은. 와, 그러면 엔티가제보다 점수 낮은 나는 뭐지? 어? 나는 사람 아닌가? 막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른다고. 좀 그런 걸 좀 너네 좀 배려를 해라. 그런 사람들 좀 방송 보다가 채팅 보다가 상처받으면 어떡할래? 맞잖아.
내가 바로 올해 넘버원 루키다.
이제부턴 사정 봐주지 않는 거야. 다들 사정 봐주지 마.
오, 잘했어.
나이스 패스.
궁극 스킬 있다. 그래, 알았다. 써라 제발. 잘 써. 잘했었어. 아, 일단 시간.
나에게 패스.
알았어. 알았어. 패스할게. 좀만 더. 자, 4, 3, 2.
은혜의 제왕인 우리 해남을 얕보지 마라.
그렇지. 좋았어. 이거 막아. 이거 죽어도 막아. 이거 5개. 이거 안돼. 이거 막아. 이거 왜 안 움직이노? 이거 막아, 막아. 막아. 안돼. 그 길을. 아이고 씨. 아니, 아, 내가 잘못했나. 아, 내 진짜 내가 잘못한 거가 이거. 아, 나 갑자기 또 버튼이 또 안 움직여가지고 이거 멍 때린 게 아니라, 아, LD가 아, 나 진짜 LD 플레이어 이거 왜 이래. 여러모로 완전 승질나게 만드는 게임이다.
A few minutes later.
1600점 코앞입니다.
나이스 슛.
자, 한번 가볼까?
와, 저게 발린다고?
만약 날 이기고 싶거든 죽어라 연습하고.
얘들아, 딱 얘기할게. 내가 이 판 이겨서 1600점 된다. 앞으로 1600점 이하는 나한테 그거 하지 마라.
쓸덩아이오님 별풍선 10개 감사. 개김싸 하면
나한테 조언하지 마라. 1600점 이하는 좀 조용히 방송 봐주세요. 얼마 안 남았다.
오늘도 차마 듣지 못할 말을 너무 많이 들었구나.
아, 드디어 제자리 찾아가네. 아씨, 갈 수 있다. 땅에 해라. 어? 아이디 나중에 공개됐을 때 블랙리스트 된다.
쓸덩아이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두고두고 깔 거야. 네 이름 내가 진짜 내 자기 전에 빨간색으로 내 아까진끼로 진짜 빨간색으로 이름 적는다.
아 10개부터 있네 형 거기 있으면 패스 안 준다.
일부러 던지지 마라 진짜. 일부러 던지지 마라 했다. 진짜 중요한 판이다. 거기다가 이번에 나 꼭 이겨야 되는 판이야. 그렇지, 잘했어. 그거지. 오케이, 잘했어.
재미있군.
같이 올라가자.
뭐야?
그렇지. 자, 1500점 좀 채팅 좀 자제해 주시고요. 1500점 때는 샤샤샷만 됩니다.
저라저라저라저라저르 저라저라저라저라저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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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치면 안돼, 치면 안돼. 제발. 아씨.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마. 막아, 막아, 막아. 막으면 이긴다. 막으면 이긴다. 알지? 막으면 이기는 거.
재미.
좋았어. 15초. 천천히 한 거에 한 개. 천천히 한 개 가면 이겨. 당황하지 말고, 긴장하지 말고, 똥 싸지 말고, 똥 참아. 그렇지, 방해. 오케이, 좋았어. 8초. 빠르다. 자, 나 좀 있으면 궁이다. 좀 있으면 궁. 좀 있으면 궁. 좀 있으면 궁. 좀 있으면 아직. 자, 지금이야. 지금이니 써. 그렇지. 자, 이제부터 제가 죄송한데 1500점대까지는 샤샤샷만 좀 부탁드릴게요. 얘도 이제 좀 일단 1700대만 조언 가능합니다. 예, 1700대만 조언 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한마디 할게요. 이거 여러분이 그 작은 말에 나는 괜찮아. 나는 뭐 단련이 돼서 괜찮은데 나보다 못하는 사람들도 방송을 보고 있을 거야. 이제 뭐 1300점대, 1400점대 친구들이 상처받을 수도 있어. 너네가 자꾸 그렇게 까면은 좀 그런 걸 좀 너네 좀 배려를 해라. 판수충 아니라고. 몇 판 안 했다고. 200, 300판도 안 했는데. 아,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 <laughs> 2600점대 이거 좀, 이 감동을 좀, 이것도, 이거 한 판 더 해서 이거 미끄러지면은 이거 한 판만 딱 더 한다. 아, 나 저격 올까봐 혹시나.
부셔줄게 에나제 정환이 뺏겼지만.
뭐지? 아, 나랑 붙었어? 감당할 수 있겠어? 실제로 만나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실제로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야, 아니, 임마 왜 신호일했어?
감당되겠나 에나제 키키키윽.
변덕규도만. 아, 나 피곤하네. 덩크 못 막는데.
덤벼라.
아, 에이, 아니 시노이를 몰라고 하는 거야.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시노이를 해가지고. 에이,
재미있군. 역시 승부는 이렇게 나와야 재미가 있죠.
나는 리바운드왕 강백호다.
난 내가 할 일을 하는 것뿐이야.
에이씨, 안해. 아니 뭐 때문에 시노이를 꺼낸 거야? 누굴 막는다고.
광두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니 팀이 이상했잖아. 어쩐지 이상한 아이디부터 완전 그냥 이상하네. 아 짜증나. 씨. 저격이네 저격.